아, 한국 가고 싶다.
너네도 격리야? 아니면 뭐야? 운동, 운동 안 해, 아직?
우리 격리 홈트레이닝. 요즘 이게 유행이래, 민재 형이.
홈트레이닝이야, 그래서?
우리 여기 이제 유럽 심해져 가고 있어서
응.
밖에 못 나가게 하던데.
계속 집에 있어, 그러면?
응, 할 게 진짜 하나도 없어.
와, 유럽이면,
그래서 컴퓨터 사려고 하는데 그 컴퓨터 여기서 사면 그 키보드 그 뭐야 한글 그거 없잖아.
어.
그래서 아 컴퓨터도 못 사고 한번 해보려고.
너도 게임해? 너 게임 못하잖아. <laughs> 못할 것 같은데.
아니 한번 해보려고 <laughs> 한번 뭐냐 막 시작해보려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 키보드 없으면 못 하잖아.
응. 그치.
그래가지고 아
뭐 해보려고, 게임.
배그도 하고 서든도 하고 피파도 한번 하고. 문환이 형 형네 운동하잖아. 한국은 운동하잖아.
우리 운동하지. 우리 오늘, 오늘 운동하고 애 갖고 왔어, 오늘.
한국 뭐냐 부산에 있어요? 집에 안 가?
어, 어, 요번 주는 안 올라가려고.
하긴 진짜 안 가는 게 낫지. 괜히 막 옮겨 다니면 아 부산 아직 안전하잖아 코로나.
그 부산 처음에 심했는데, 지금 이제 괜찮아졌지, 완전. 조금 많이, 많이 괜찮아졌지.
어, 민재 형이 여기 아니구나. 아 이걸 누르면 볼 수 있네요. 그 뭐야 위에 눈 같은 거.
뭐, 어, 그 시청자 볼 수 있어.
민재 형 아직도 있네. 라이브로 깔아놓고 나가신단다?
이게 뭔 말이야?
무지개?
응?
라이브로 깔아놓고 나가신단다?
혼자 살아?
아니 지금 엄마 있는데 계속 비행기가 한국 돌아가는 게 계속 취소돼.
어. 아,
아 오늘 금요일이잖아 이런데.
쟤 자꾸 이상한 소리 아까부터.
<laughs>
자기가 하는 걸 나한테 얘기하고 있어.
민재 형 근데 형 무슨 냉장고 샀던데? 호텔에 어떻게 냉장고를 사?
그러니까.
민재 선수 다 터진 제욕? 제욕이 터졌대?
어, 아까. 아까 내가 밥 보여달, 밥 보여달랬거든.
밑밥 까시는 거는데. <laughs> 민재 형도 진짜 심심하겠다, 중국에서.
민재 아직 십 일 남았을걸? 격리?
근데 그 격리하면 그냥 계속 뭐냐, 중국에 있어야 돼? 그 뭐냐, 호텔에?
어, 그냥 그, 그냥, 어, 호텔 방 안에만 있어야 되는데.
호텔에만? 와, 빡세네, 진짜.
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거기 있어야 돼.
와. 우리도 그래. 근데 우리도 밖에 못 나가잖아. 우리 거의 한 이제 이 주째야.
거기 심해?
십이.
거기는? 많이 심해? 되게?
여기 막 진짜 유럽 진짜 장난 아니던데 막. 밖에 못 나가게 하고 슈퍼도 뭐 열 명 이상 못 들어가고 뭐
아, 진짜 그 정도야?
막 줄 서는데 이 미터인가?
어,
몇 미터 막 떨어져 있어야 되고 무슨 차도 뭐 두 명 이상 타면 안 되고 막 그런 거 엄청 심해졌던데 막 벌금 내던데 안 하면? 어, 한국 가고 싶다.
엄청 심해.
한국 이제 좀 괜찮은 뭐냐 한국 완전 안전하잖아.
한국? 한국 조금씩 안전해지고 있지.
아니, 민재 형 베이징도 아닌가 봐. 베이징에서 입국 금지했대. 민재 형 어디 호텔이야? 베이징이 아닌가 봐.
어디 호텔이야, 민재야?
베이징에서 입국 금지했대. 국지적으로 생겨요? 아, 한국으로 진짜 탈출해야 되는데 빨리 안 보내줘요.
쿤밍이래.
쿤밍?
어,
쿤밍 호텔 어디야?
쿤밍, 쿤밍하고 베이징 멀지 않아?
좀 왜 쿤밍으로 갔어?
왜 쿤밍 호텔 갔어?
<laughs> 왜 쿠- 아, 베이징이 막혀서 못 갔나?
그냥 아침에 출발해서 새벽에 도착함.
아침 새벽에 도착한 사람 취급 안. 아니, 겨- 격리 그건데 지금 왜 갔지, 그 형? 민재 형? 시즌 시작하나? 뭐 밀려줬잖아, 시즌. 오월인가? 글로.
사월에 할걸? 그 민재 얘기 한다고 한 것 같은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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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냐. 중국은 시작하나? 제이리그는 미뤘던데?
어.
오월로? 뭐 저거를 중국, <laughs> 중국인이란 거 아니야, 민재 형? 사색이 안 심해요? 아, 사색이 심하던데, 여기 막 휴지 없고, 물 같은 거 엄청 빨리 막 사오고, 계란 없고 그러는데.
그러니까 상온 상온에도 그렇대. 일본.
아, 일본도?
일본도 막 화재가 엄청 하고 진짜.
대박. 아니, 무슨, 무슨 슈, 슈퍼 가면 휴지가 없어. 물이랑 막 계란 이런 거. 훈련 중단됐어요, 저희. 못하고 있어요. 이 주째? 지금 이 주째.
취, 취소돼가지고 다.
너네 아직 없는 거지, 일정.
음, 계속 그냥 뭐 연기만 해놓고 아무 말이 없어. 한국,
너 드라마 봐?
응?
어, 너 드라마 봐?
드라마?
어.
드라마 잘 안 봐. 요즘에 그거 좀 핫하던데요. 이태원 클라스.
그거 진짜 재밌어. 나중에 봐.
아, 그거 봐볼까?
그거 이제 끝나가지고 쭉 보면 돼.
그거랑, 그거랑 또 뭐 있었더라? 동백꽃 그거 있었잖아, 옛날에.
<laughs> 옛날 거, 옛날 거. 좀,
한 번에 그냥 몰아서 볼까 하는데, 진짜 할 게 없어가지고 맨날.
응.
넷플릭스 보고 봐. 여기 열두 시 삼십칠 분.
뭐, 이찬이 좋아.
어? 희찬이 형.
<laughs> 기억지.
슬기로운 깜빡 생활이 한국 건가?
어. 드라, 드라마 아니야, 그거?
아, 드라마야, 이거? 슬기로운 깜빡 생활?
어. 한번 하지 마세요.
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마세요.
이찬, 보고 싶다.
희찬이 형 한번 초대해봐요.
이찬이, 알았어. 이찬 한번 해볼게.
희찬이 형은 잘 안 봤던데. 해봐.
어, 이찬이 한번 해볼게. <laughs> 너 맨날 운동 중이야. 아, 이제 애들 다 거부하네. 안녕. 뻥치지 마.